고려왕비실록 강종의 제2비로 고종의 모후인 원덕태후 유씨.
고려사 권88 열전 권제1 후비. 강종 후비 원덕태후 유씨. 원덕태후 유씨는 종실인 신안후 왕성의 딸로 고종을 낳았다. 강종 원년에 책봉되어 연덕궁주가 되었는데 그 조서에 이르기를 임금이 되어 어려움을 이겨나가는데 집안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힘들다. 순이 천하를 교화할 수 있던 것은 대개 요의 딸인 아황과 혼인 리강한 데 힘입었고 왕계가 나라를 일으킬 기틀을 이룩할 수 있었던 것도 지중의 내조 때문이었다. 돌아보건대 나에게 하늘이 짝지어준 이의 현명함도 옛 후비의 보필함이 있으니 어찌 영광 어린 책봉을 더하여 숨은 공에 보답하지 않겠는가. 이제 아무 관직에 있는 아무개를 보내 부절을 가지고 예를 갖추어 책명으로 그대를 왕비 연덕궁주로 삼고 아울러 인수와 의대, 금은 그릇과 비단, 베와 곡식, 노비와 안마를 하사한다라고 하였다. 그 책문에 이르기를 후비의 덕은 왕화의 기틀이 된다. 주문왕이 위수에서 태사를 맞이하여 빈으로 세우니 왕실이 더욱 무성해졌고 하우왕이 도산씨에게 장가들어 배필로 삼으니 역수가 길이 창대하였다. 마땅히 이전의 규범으로서 특별히 이전을 거행해야 할 것이다. 아, 그대 왕비 유씨는 하늘이 내린 현숙한 자질과 옥이 반짝이듯 뛰어난 모습으로 안으로는 험하고 치우친 마음이 없고 밖으로는 부드럽고 아름다운 행실을 지녔다. 붉은 용이 잠자리에 들어오는 꿈을 느끼고 마자들 월량을 낳았으며 꾀꼬리가 숲에 모여드는 것을 기뻐하듯이 널리 어진 은혜를 베풀었다. 돌아보건대 몰래 도운 공이 이미 드러나 있으니 휘호를 두텁게 더해주어야 마땅할 것이니 이에 좋은 때를 가려 죽책을 내린다. 이제 아무 관직에 있는 아무개를 보내 부절을 가지고 예를 갖추어 책명으로 그대를 왕비 연덕공주로 삼는다. 아, 그 법도를 잘 따르며 그 몸을 맑게 하고 삼갈하라고 하였다. 고종 26년에 홍서하자 곤릉에 장사 지내고 시호를 올려 원덕태후라 하였으며 고종 40년 10월에는 정강을 덧붙였다.
원덕태후 유씨는 강종의 제2비로 고종의 모후이며 생전태후로 올려졌는데 부계로는 현종의 후손이며 모계로는 인종의 후손입니다. 아버지는 신안후 왕성, 어머니는 인종과 공예태후의 셋째 딸 창락공주인데 부계보는 현종 정간왕 경안공 왕영승화백 왕정 한남백 왕기 신안후 왕성으로 이어집니다. 모계 족보는 인종 창락공주로 이어지는데 이처럼 강종과 원덕태후는 부계로는 멀어도 모계로는 상당히 가까웠는데 두 사람은 외사촌 관계이며 자녀는 고종 한 명만 있습니다. 강종이 명종의 태자였을 시절 두 번째 태자비로 들어왔는데 강종의 첫 태자비는 이의방의 딸이었고 둘 사이에 이미 딸도 하나 있었으나 그녀는 1174년 이의방이 실각하자 폐출되었습니다.
그렇게 1175년 9월 원덕태후는 새로운 태자비가 되었고 두 사람의 아들인 왕진은 1192년 1월에 태어나는데 1197년 최충헌, 최충수 형제에 의해 북궁에서 폐태자된 남편을 따라 같이 강화도로 떠납니다. 그러나 1211년 희종이 수창궁에서 최충헌을 죽이려 시도했다가 실패해 강화도로 내쫓기는 일이 발생하자 최충헌은 다시 강종을 소환했고 태자비도 다시 만월대에 복귀를 합니다. 1212년 10월 연덕 궁주로 봉해진 후 이어 왕비에 봉해져 왕후가 되는데 수령공주는 결혼할 때 왕비에게 자신을 보살펴주어 감사하다는 표문을 바쳐 사평왕후의 딸 수령공주를 잘 보살핀 것으로 보입니다. 남편 강종은 너무 늙어 1213년에 붕어하니 그녀는 혼자가 되었고 남편을 이어 아들 왕진이 즉위하니 그가 바로 고종입니다. 그녀가 언제 태후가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1215년 9월 아들과 함께 청주 동궁으로 거처를 잠시 옮기는데 이때부터 왕태후란 존호로 사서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 후 주요 사건을 살펴보면 1216년 자신의 어머니 창락공주가 죽어 외손자인 고종은 3일 동안 소복을 입었으며 1218년 며느리 아내 태후가 들어왔고 1219년 손자 왕전이 태어났습니다. 1220년 오빠인 영인후 왕진이 죽었고 1232년 상도를 떠나 강도로 천도하는 혼란스러울 때에 며느리가 죽었는데 1235년 6월 왕전이 다시 결혼을 했고 1236년 증손자 왕심이 태어났습니다. 1239년 5월 몽고의 침입으로 인해 나라가 엉망진창일 때 풍했는데 능호는 곤릉이며 인천광역시 강화군 양도면 길정리에 있습니다. 강화도엔 총 4기의 고려 왕릉이 존재하는데 태후의 곤릉, 아들 고종의 홍릉, 사촌 희종의 석릉, 손자 며느리 순경태후의 가릉이 그것입니다. 한때 태자비로서 내명부의 2인자였으나 폐위되었고 다시 돌아와 왕후 이어 태후로서 내명부의 1인자가 되었으나 전쟁으로 인해 강화도에서 나오지 못하고 죽어 여러모로 다이나믹한 삶을 산 태후입니다. 무튼 중간에 원나라 피가 섞이긴 하지만 원덕태후의 아들 고종부터 원종 충렬왕 충선왕 충숙왕, 충혜왕 충목왕 충정왕 공민왕 우왕 창왕까지 총 10명의 왕이 원덕태후의 피를 이어받습니다. 원덕태후의 곤릉. 곤릉은 고려 22대 왕 강종의 부인이자 23대 고종의 어머니 원덕태후가 묻힌 능으로 석릉과는 얼마 떨어져 있지 않지만 곤릉 가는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서 강화 곤릉이라는 표지판에 따라 마을로 들어가면 사유지라는 안내판이 나오는데 사유지를 지나야 되기 때문에 표지판이 세워져 있지 않습니다.
도로가 그곳에서 끊어져 걸어서 가야 되는데 길 같지 않은 길을 3, 4분 걸어야 제법 넓어지고 나무들이 운치 있게 하늘로 치솟은 곤릉이 나오며 석물이 비석과 표석밖에 없어서 매우 간소해 보입니다. 봉분의 아랫부분은 호석으로 둘러있고 봉분 모양도 동그라니 정리가 잘 됐는데 깨끗하게 빗질에 쪽을 진 여인의 머리 같습니다. 묘역 아래쪽에 깔린 검은색 바닥은 정사각형 모양의 돌로 만든 판이 눈에 띄는데 원래 깔렸던 것으로 추정되는 전돌을 복원해 딴 것 같으며 전돌이 깔린 곳에 정자각이 세워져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금 곤릉의 유일한 석물은 비석뿐으로 비석엔 고려원덕왕후 곤릉이라고 한자로 적혀 있는데 원덕태후는 왕후의 시호는 받지 못하고 아들에게 태후의 시호만 받았습니다. 곤릉에 대한 발굴 조사는 2004년에 이뤄졌는데 석실의 크기는 희종의 석릉과 비슷한 규모이고 청자와 백자의 조각들, 부서진 기와 청동못, 구슬, 동전 등 여러 유물이 발굴됐지만 온전한 모습으로 나온 것은 없었답니다. 역시 도굴을 당한 흔적이 발견됐고 도굴꾼이 가져가기 힘들었는지 석물은 몇 가지 나왔는데 석인상의 머리만 3개나 나왔고 양머리의 석수도 발견됐습니다. 고려 왕릉은 천년이란 수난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데 무신정권, 몽골과의 길었던 전쟁, 그리고 100년 가까운 원나라 간섭기를 거치며 관리가 소홀해져 그 시절 왕릉이 도굴당했다는 기록이 자주 눈에 띕니다. 조선이 들어선 후 태종은 태조 왕건을 비롯한 고려 여덟 왕의 능에, 세종은 그나마 줄여서 태조, 현종, 문종, 원종 4명의 왕릉에만 수호인을 두었고 나머지는 소재지 관청이 관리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관리는커녕 위치도 흐릿해져가는 상황이었으며 설상가상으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이 터지면서 고려 왕릉은 잃어버릴 위기에 처하겠는데 현종대의 고려 왕릉에 대한 실사조사를 벌여 소재를 파악합니다. 병자호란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 현종이 대단해 보이는데 강화의 왕릉도 1660년대 초 강화유수 조복양이 찾아내 개축했다고 합니다. 숙종 때에는 고려 왕릉의 소재와 관리 상태를 잘 정리한 기록인 여조왕릉 등록이란 책이 나오는데 고려 왕릉의 호적등본이라는 평을 듣는 책으로 거기에 이런 글이 나옵니다.
석릉과 곤릉은 겨우 능의 형태로 존재하며 정자각 터 또한 전과 다름없다. 능 위에 길이 노출되어 있어 보기 민망하니 우선 봉부에 명하여 보수하게 하였다. 여조왕릉 등록 숙종 원년 10월 4일.
조선 고종대인 1867년 고려 왕릉을 일제히 정비해 57기의 표석을 세웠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이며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는 고려 왕릉에 대한 일제조사를 실시해 보고서를 내기도 합니다. 그 시절 유리건판 사진으로 보관되고 있는 몇몇 고려 왕릉의 흑백 사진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오래된 능의 모습이며 2000년대에 와서 첫 발굴 조사가 이뤄졌고 강화의 고려 왕릉들은 지금의 모습을 띠게 됐습니다.
곤릉에 대한 발굴 조사에서 이런저런 성물과 기와 조각이 많이 나왔지만 발굴된 성물은 국립문화재연구소가 보관하고 있다는데 성물들이 놓여 있었던 정확한 위치도 모르고 온전치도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고려왕비실록은 강종의 제2비로 고종의 모후인 원덕태후 유씨였습니다.